AI 시대 영감님들의 위대한 질문은 계속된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지금 AI 시대를 살고 있죠. 혹시 영감님들은 이제 구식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나요? 천만에요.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영감님들의 지혜가 빛을 발할 때입니다. AI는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하고 놀라운 속도로 답을 내놓습니다. 하지만 AI가 정말 위대한 질문을 던질 수 있을까요? 무엇을 물어야 할지, 왜 물어야 하는지, 그리고 그 답이 어떻게 인류에게 도움이 될지는 오직 인간의 몫입니다. 여기서 바로 우리 영감님들의 깊은 경험과 육하원칙의 힘이 발휘됩니다. 누가 이 기술을 사용하고 무엇을 위해 사용할 것인가? 언제 적용해야 최적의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어디서 가장 큰 영향력을 발휘할까? 어떻게 이 기술을 윤리적으로 활용하고 왜 우리가 이 질문을 던져야 하는가? 영감님들은 오랜 삶의 경험을 통해 합리적인 사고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단순히 기술의 발전을 맹목적으로 따르기보다 이것이 정말 옳은 방향인가? 라는 윤리적인 질문을 던질 수 있는 통찰력이 있죠. 영감님들의 지혜로운 질문은 AI가 올바른 길로 나아가도록 돕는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AI 시대 영감님들의 위대한 질문은 인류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당신의 질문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영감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ai영감TV 참 고맙고 감사하며 사랑합니다.